이번 시간에는 사진에 옅은 색조를 입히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사진은 알지비입니다. 색상 모드가 알지비인데 먼저 이미지로 가서 모드에 가보면은 duotone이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얘를 이용해 갖고 옅은 색조를 입힐 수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알지비 컬러일 때, 사진이 알지비 컬러일 때는 duotone이란 모드를 이용할 수가 없습니다. duotone이란 모드를 이용하려면 먼저 알지비 컬러를 grayscale로 바꿔줘야 합니다. 그래갖고 일단 흑백으로 바꿔준 다음에 이미지 모드로 가면 이제 duotone이 활성화되는데 얘를 클릭해 주겠습니다. 얘를 클릭해주고 이쪽에서 색상을 적당히 선택해 줍니다. 그럼 이렇게 빨간색 뭐 이런 식으로 색이 입혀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만 쓰기가 좀 애매하다 그러면은 여기 모노톤 말고 투톤이라고 이 두 가지 색상을 섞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같이 섞어서. 근데 보통은 색을 모노톤 해갖고 한 가지를 이용해 갖고 내가 원하는 색조를, 옅은 색을 입혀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케이 하고 오케이 하고 나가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All ink names must be specified, 이름이 지정돼야 한다고 합니다. 여기 적당히 뭐 이렇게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케이 하면은 다음같이 색상이 입혀지는 것을 볼 수 있고, 그리고 또 옅은 색조를 입힐 때 여기 보면은 Hue and Saturation하고 Photo Filter를 이용할 수 있는데, 얘들은 또 여기 이미지 모드가 duotone이나 grayscale일 때는 또 사용할 수 없습니다. 얘들은 또 알지비 컬러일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얘들 파일 메뉴에서 revert 해주겠습니다. 그래갖고 알지비 모드로 되돌리고, 얘들을 이미지 모드에서 만약에 작업을 하다가 어떻게 grayscale 해갖고 색을 빼줬다. 나는 컬러 사진인데 색을 모두 빼준 상태에서 색조를 입혀주고 싶다. 그럼 일단 gray로 간 다음에 이 모드에서 다시 알지비 컬러를 해준다. 그러면 또 컨트롤 G, 지금 보면은 grayscale입니다. Grayscale일 때는 아, Hue and Saturation하고 Photo Filter가 활성화가 안 되는데, 얘를 모드를 다시 알지비 컬러로 바꿔주면 이제 또 얘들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Photo Filter, Photo Filter 선택하고 여기서 preset, preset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뭐 오렌지, 이런 색 여러가지 preset을 선택할 수 있고, 어, 나는 직접 컬러를 지정해 주고 싶다 그러면 여기 선택합니다. 그래갖고 컬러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정해 줄 수 있고, 또 density를 이렇게 올리면 강도가 조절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밝기를 유지할지 유지하지 않을지 luminosity 이 값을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여기를 다시 파일 메뉴에서 revert 해주겠습니다. 이번에는 알지비 모드에서 바로 Hue and Saturation으로 가지겠습니다. 옅은 색조를 입혀주기 위해서 제일 먼저 Hue and Saturation에서 해야 할 일은 이 Colorize 체크해줘야 합니다. 그러면 이제 특정 색상으로 입혀줄 수 있는데, 먼저 여기서 Saturation, 채도를 지정해줍니다. 진하게 해줄 거냐, 옅게 해줄 거냐, 그리고 위에서 hue에서 어떤 색상으로 칠을 해줄지 지정해줍니다. 이 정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밝기, 이쪽으로 하면 어두워지고 오른쪽 가면 밝아집니다. 이렇게 해갖고 내가 원하는 특정 색상을 사진에 입혀줄 수 있습니다.